코오롱생명과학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사실 좀 자주 소개를 시켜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으로 또 영상을 제작한 이유는 최근에 이제 이슈들이 좀 빠르게 회전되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서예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코오롱생명과학에 대한 그 전반적인 그 돌아가는 좀 자세한 사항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나온 내용들은 그래도 업데이트를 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지금 코오롱생명 관련된 이슈가 조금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현재 실낱 같은 희망을 잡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크게 그 실낱 같은 희망이라 함은 약 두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먼저 그 어제 나온 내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 그 식약처가, 어제 내용이에요. 식약처가 인보사 품목허가 취소 후속 조치로 뭘 명했냐면 제품 회수 폐기를 명령했어요. 품목 허가가 취소가 됐으니까 당연히 그 제품은 이제 사용해서는 안 될 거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제품들을 다 회수해라. 그 다음에 회수해서 폐기해라 라는 이제 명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이 공고는 이제 2022년 7월까지 그 공고가 지속될 예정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제 같은 경우 또 코오롱생명과학의 투자 심리가 당연히 이제 또 무너질 수밖에 없겠죠. 물론 품목허가 취소가 되면은 당연히 진행돼야 되는 자연스러운 후속 조치입니다. 근데 어찌되었던 간에 뭐 회수하고 폐기해라 라는 이슈가 나왔으니까 이게 다시 한 번 더 주가에 충격을 줄 수 있는 이슈긴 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코오롱생명과학 쪽에서 바로 이제 이의를 제기를 했죠. 허가 취소와 회수 폐기 조치에 불복했어요. 그래서 코오롱생명과학 측이 이 조치에 대해서 행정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행정소송이 제기되게 되면 그 행정소송에 대한 결과가 바로 나오진 않아요. 어쨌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법원이 행정소송이 이제 제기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적당한 소송인지, 그리고 이걸 받아들여서 어떻게 결정할지, 이런 걸 하려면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법원이 이제 식약처에 명령을 하는 거죠. 효력 정지를 결정을 합니다. 어떤 효력? 품목허가 취소 후속 조치로 하는 제품 회수 폐기 명령에 대한 효력 정지 결정을 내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이 부분은 일단은 지워지는 거죠. 그렇죠? 왜? 행정소송이 제기됐기 때문에. 그리고 법원의 명령이 있었죠.
이때 이제 결국은 이제 법원에서 나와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코오롱생명과학이 낸 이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행정소송을 받아들일지 말지를 판단을 해야 돼요. 일단은 받아들일지 말지를 먼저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받아들이기로 했다면 그걸 어떻게 판결할 것인가는 또 이제 시간이 걸려서 나와야 되는 것이고, 근데 이것을 받아들일지 말지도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잠정적으로 효력을 정지합니다. 그게 이제 오는 26일까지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2주 정도까지는 효력이 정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식약처에서도 제품 회수 폐기 명령을 이제 지웠죠. 임시적으로. 그쵸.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코오롱생명과학이 이제 그 희망을 살린다 라고 한다면 이 부분을 법원이 일단 받아들여야 돼요. 그쵸? 받아들이지도 않아 버리면은 여기서는 진짜 인보사는 국내에선 끝난다라고 보시는 게 맞고, 근데 법원이 코오롱생명과학의 이 행정소송 받아들이기로 했다라고 한다면 그걸 또 적법하냐 아니냐를 가리려면 시간이 또 걸려요. 근데 결국은 뭐예요? 희망 하나는 가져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26일 안으로 법원이 이 행정소송을 받아들일지 말지를 결정할 겁니다. 그래서 그 결정 여부에 따라서 일단 1차적으로 투자 심리가 바뀔 수 있어요. 그게 받아들이기로 결정했다고 그게 살아난다 뭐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근데 판단할 것으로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 이 차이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보셔야 되고, 두 번째는 지금 코오롱생명과학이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이 뭐예요? 미국 FDA의 임상시험 재개잖아요. 재개. 그래서 그 부분에 지금 주력을 하고 있어요. FDA 임상 재개입니다. 재개. 그렇죠? 그래서 인보사의 이제 정당성을 확보하고, 물론 당연히 최종적으로는 미국에서 이 품목 허가를 받아내는 것이 현재 코오롱생명과학의 가장 큰 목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FDA 임상시험 재개에 필요한 서류를 이제 앞으로 제출하겠다라고 이제 사측에서는 밝혔어요. 그리고 이게 빠르면은 이번 달 안에 제출할 수도 있고 늦으면 다음 달 내에 제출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번 달에서 다음 달 내로는 필요한 서류가 제출이 돼요. 그러면은 한 9월 정도에는 그 미국 쪽에서의 코오롱생명과학의 그 인보사에 대한 판단도 어느 정도는 가시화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코오롱생명과학에 확인할 부분은 두 가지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는 국내 법원이 코오롱생명과학이 낸 행정소송을 받아들일지 여부. 그거는 이제 이번 달 안에 나올 겁니다. 받아들일지 말지는. 그리고 두 번째, FDA의 임상 재개 여부. 임상이 재개가 되려면은 일단은 관련 서류를 제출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이번 달이나 다음 달 정도에 제출이 될 것 같고, 그럼 그게 판단되는 게 9월 정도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FDA 임상 재개 여부는 9월 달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두 가지가 코오롱생명과학이 지금 가지고 있는 실낱 같은 희망이다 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뭐 보통 이렇게 봐요. 우리나라 법원에서도 이걸 받아들이긴 좀 어려울 가능성이 높고, FDA 임상재개도 사실은 좀 쉽지가 않겠죠. 성분 변경이라든지 아니면 뭐 발암 유발 세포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들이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핵심적으로 코오롱 쪽에서 인보사의 그 성분 변경 사실을 알고도 숨겼는지, 이게 또 핵심인데 지금 정황상으로는 알고도 숨겼다라고 보이는 경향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현재 시점에서는 법원의 결정이든 FDA 심사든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작은 가능성이라도 가능성이 있는 것은 사실이니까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만 뭔가 가시적인 성과가 나온다고 했을 때는 코오롱생명과학이 부활해 나갈 수 있는 가능성도 열리겠죠. 하지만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다시피 이건 실낱 같은 희망입니다. 현재로서는 둘 다 일단 좀 부정적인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인지를 하고 대응하는 게 맞기는 맞아요. 하지만 이런 희망 정도는 좀 품고 있다라는 부분. 네, 지금까지 코오롱생명과학의 최근 나온 이슈까지 복합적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렸습니다.